카트리지 커팅할 때 사용하는 가이드입니다. 이쪽이 이렇게 찢어져 있습니다. 이걸로 살짝 살짝 움직여요. 그래서 여기 꽂으실 때는 이쪽에 하단에 놓으시고 위에 놓고 탁 요런 얘가 탁 잡아줍니다. 쓰는 사람마다 오른손잡이가 있고 왼손잡이가 있거든요. 이렇게 꽂으면 오른손잡이, 저는 왼손잡이기 때문에 이렇게 꽂을게요. 이렇게 딱 꽂고 이쪽으로 칼날이 지나가면 됩니다. 이렇게. 하고 자, 반대로 뒤집으셔서 한쪽으로만 무리하게 칼날을 보내지 마시고 뒤집으셔서 또 칼날을 보냅니다. 이렇게. 너무 길다. 다치겠다. 자, 됐죠? 또 뒤집어서 자, 이렇게 자르시면은 딱 정확한 규격만큼 커팅이 됩니다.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